네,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바울과 실라가 공식적으로 석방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한 것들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 두 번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게 됐냐면 바울과 실라가 투옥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초자연적인 역사하심과 이적을 통해서 그들이 구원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간수와 그의 간수의 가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놀라운 그런 은혜가 기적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뭘 얘기하고 있냐면 바울과 실라가 공식적으로 석방되는 것들, 그러니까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옥문이 열려가지고 몰래 도망친 것이 아니라 실제로 대접을 받고 사과를 받고 이 나오는 이 석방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한 것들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두 가지 정도의 내용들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빌립보에 있었던 오늘 말씀으로는 상관들, 다른 말로는 집행관, 치안관, 뭔가 이렇게 다스리고 있는 그들이 이 부하들을 보내서 바울과 실라를 놓아주도록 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사실 왜 놓아주는지에 대한 것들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이유에 대한 것들을 추측할 수밖에 없지만, 그래도 하여튼 이 빌립보 상관들, 그들이 왜 그렇게 결정했냐고 생각해 보면 그 전날 무슨 일이 있었죠? 태형 때렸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깊은 지하 감옥에다 가두었잖아요. 그 정도의 그런 어떤 이 벌을 내린다라고 한다면 이 고소했던 사람들의 마음을 어느 정도는 만족시키고 누그러뜨릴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갇혀가지고 이 감옥에 놔둬가지고 더 문제 생길 것보다는 그냥 풀어주는 것이 나을 거라고 하는 그 정도의 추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용들이 뭐냐면, 근데 바울과 실라가 뭘 얘기하고 있냐면 자기네들은 로마 시민권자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 와서 사과를 하고 우리가 명예롭게 이 석방될 수 있도록 너희들이 하라라고 하는 것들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 일들을 통해서 왜 그렇게 당당할 수 있냐고 한다면 당시의 로마법이 무엇인지에 대한 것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 시민권은 대단한 어떤 파워와 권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로마 시민이라고 한다면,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나를 아무나 나에 대해서 판결을 내리고 심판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심판받기 싫다라고 하면 그것들을 거부할 수 있는 상황이 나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떠한 판결이 내려지기 전까지 나를 때리거나 어떠한 것들로 이 속박을 할 수가 없는 것이 로마 시민권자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특히 이 로마 시민권자는 어떠한 특권이 있었냐고 한다면, 내가 어떠한 판결을 받잖아요. 근데 내가 거기에 대해서 내가 별로 이걸 내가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황제에게 상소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대통령한테 나는 이 판결을 내가 받아들이지 못한다. 단순히 뭐 우리 지금처럼 뭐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 이런 개념이 아니라 황제에게 상소할 수 있는 권한이 있을 만큼 로마 시민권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대단한 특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 나중에 이 사람들이 바울과 실라가 자기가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그 얘기를 듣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왜? 대단한 이 로마 시민권자였는데 자기네들은 유대인인 줄 알고 때리고 지하에 감옥에다 가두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들이 엄청나게 두렵고 나중에 후환이 생길까 봐 걱정되는 상황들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실제로 가가지고 정식적으로 사과를 하고 그 다음에 그들이 빌립보를 떠날 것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바울과 실라가 그때는 맞았잖아요. 그때는 이 옥에 갇혔잖아요. 그때는 왜 자기가 시민권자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지 않다가 지금 다 끝난 다음에 왜 얘기했을까라고 한다면 그것은 결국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빌립보라고 하는 것이 어디죠? 유럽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또 복음을 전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바울에게도 전하자마자 이러한 고난과 어려움이 생기게 되는데 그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엄청난 환난과 고통 속에서 배교하고 주님을 떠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이 빌립보 교인들을 그리고 빌립보에서 복음 전하는 것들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그러니까 내가 요번에는 봐준다. 요번엔 내가 이렇게 로마 시민권자인데 니네가 지금 이 빌립보 교인들 내가 우리 애들이 우리 교인들이 복음 전하는 것들을 니네가 만약에 방해한다든지 아니면 딴지를 걸면 지금 이 일을 내가 나중에 너희에게 내가 이 황제에게 얘기해가지고 너희 그냥 없앨 거야 라고 하는 암묵의 그런 이 압박을 하지 않았을까. 그것 때문에 지금 자기가 이런 이 로마 시민권자라고 하는 것을 내세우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의 이 빌립보 사역은 처음부터 막 꼬이기 시작했잖아요. 그렇죠? 뭐 전하자마자 일들을 통해서 감옥에 갇히고 막 이렇게 되었지만 결국에는 영광스럽게 교회를 보호하기 위한 그런 마지막 결론적인 어떤 이 상황들로 마무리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것은 어떻게 생긴 것이 된 거죠? 하나님이, 성령님이 역사한 거잖아요. 왜? 그러한 바울을 뽑았었으니까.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떠한 이 스펙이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것들도 하나님은 나중에 위해서 쓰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도 공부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대학 가고 뭐 그다음에 뭐 이 좋은 직장 가고 뭐 능력 있고 하는 것들이 절대 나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반드시 그것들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안다라고 한다면 우리 아이들이 아, 나는 천국만 바라보고 이 땅에서 나는 기도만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들, 기도도 사실 안 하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땅에서도 내가 성공하는 것이, 내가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이 결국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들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 하나님의 그리고 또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통해서 바울과 실라 두 사람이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던 그런 모습 안에서 나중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마지막에 로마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가 자기를 희생해가지고 원래는 자기는 무죄라고 하는 것을 알면에도 불구하고 상소권을 이렇게 씀을 통해서 황제 앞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까지도 이 로마 시민권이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한 절씩 좀 보기 원합니다. 35절에 보면 날이 샘에 상관들은 부하에 대비한 상관들이죠. 그러면 상관들의 원래의 단어는 치안관들, 거기를 다스리고 있는 사람들, 집행관들, 무언가 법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럴 때에 부하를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그들이 이 사람들에게 했던 어떤 이 태형이라든지 지하 감옥에서 갇힌 투옥이라고 하는 것이 충분히 만족할 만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첫 번째. 두 번째는 왜 이런 것이 이렇게 놓아주려고 했냐면 이럴 수도 있잖아요. 이 소문들, 밤에 지진이 일어났는데 뭐 난리가 나고 근데 저 사람들이 그냥 예사 사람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라고 하는 것들 때문에 좀 두려워서 어떤 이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이 두려워서 놓아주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첫 번째 내용들 을 통해서 아, 전날의 형벌로는 충분하기 때문에 놓아주었다라고 좀 이해하는 것이 아마 올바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 36절에 간수가 그 말대로 바울에게 말하되, 그 말대로가 뭐죠? 지금 이 간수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크리스찬이 되었죠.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영접하고 세례받고 거듭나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 일행들이 석방되기를 간절히 바랬을 거라고요. 자기 때문에 계속 옥에 갇히고 자기 때문에 죽게 된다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간절히 간절한 마음으로 나오기를 원하고 석방되기를 원하는데 실제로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쁜 마음으로 지금 그 석방 소식을 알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근데 여기서 좀 희한한 단어가 나오죠. 뭐라고 하냐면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이게 뭐죠? 이게 유대교식 인사라고요. 이게 기독교적인 인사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방인이었잖아요. 헬라 사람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짧은 시간 안에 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크리스천이 됐는데 어떻게 된 거죠? 그 쓰는 말투가, 언어가 바울과 실라가 쓰는 말투로 이 짧은 시간 안에 벌써 바뀌는 것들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자기의 롤모델처럼 아, 저렇게 되고 싶다라고 하는 마음이 이러한 표현까지도 바꾸게 되는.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의 모습이 바뀌게 되고 자기의 처지가 바뀌게 되고 특별히 믿는 사람들이 거듭나게 된다면 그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들에 대한 것들도 여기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37절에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사도행전 22장 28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냐면 바울은 자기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 시민이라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돼요. 그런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이 말이 뭐죠? 재판을 하지도 아니하고. 그러니까 로마인인데, 로마 시민권자인데 정식 재판을 하지 않고 때리고 옥에 가두는 것들은 엄청나게 큰 죄라고 하는 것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통해서 엄청나게 권리인데 그 권리를 지금 침해받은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에 공중 앞에서 때리고, 그죠? 때리는 것들을, 이 때린다라고 하는 표현이 헬라어로는 어떻게, 이 뜻이 뭐냐면 살가죽을 벗기 듯한 매질. 그러니까 때린다고 하는 것이 지금 우리처럼 떼찌 떼찌 이게 아니라 완전히 이 살갗이 찢어지는 듯한. 그렇기 때문에 간수가 나중에 거듭난 다음에 바울과 실라를 치료해 줬잖아요. 그 정도로 엄청나게 때리는 것들을, 잔인하게 때렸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이 말이 뭐죠? 너희들 이렇게 내가 지금 시민권자인데 말도 안 되게 재판도 하지 않고 나를 그렇게 때려놓고 가만히 몰래, 그러니까 은폐하여 가지고 니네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질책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대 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의 모습을 드러내게 된 것들은 너희가 지금 와가지고 사과해라. 그리고 너희가 나와서 내가 석방하는 것들에 대해서 만천하에 모든 사람이 보고 있는 데서 이런 일들을 해라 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못을 박아버리는 거예요. 너희가 함부로 우리를 공격하지 마라. 함부로 빌립보 교인들에 대해서 너희들이 어떻게 하지 마라라고 하는 것을 지금 본때를 보여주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그럴 때 38절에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왜 두려워했는지에 대한 것들은 명확하게 얘기를 하면 그렇습니다. 아까 얘기했잖아요. 로마 사람들은 로마법에 의해서 보호를 받고 있다고요. 만약에 내가 이 사람이 로마 사람인데 내가 이 사람을 재판하지도 않고 때렸다. 재판하지도 않고 내가 옥에 가두었다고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내가 이 사람에게 그런 로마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했다고 한다면 내가 로마 시민권자라 할지라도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면 내 시민권이 박탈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사형을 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있어서 로마 시민권이라고 하는 엄청난 것들이 이들이 아니겠지만 이들이 그것들에 대해서 잃어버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죽을 수도 있는 게 로마 시민권자라 할지라도 그러면 얼마나 지금 이 일들이 두려운 일이겠습니까? 이제 상상도 못하는 일들이 지금 나타나게 된 거예요. 그럴 때에 39절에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뭐죠? 가가지고 공손하게 잘못했습니다. 여기 나와 있지는 않지만 내가 정말 몰랐습니다. 왜 그때 얘기 안 해가지고 그랬습니까? 라고 막 얘기를 했겠죠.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러면서 근데 뭐라고 했냐면 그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가가지고 저희가 좋은 호텔에서 좀 묵게 하고 또 맛있는 것도 이런 게 아니라 왜 떠나라고 얘기하게 되냐면 그들의 목적이 결국 뭡니까? 이 사실을 은폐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성을 떠나야지만 은폐가 되는 거죠. 만약에 여기 빌립보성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다가 고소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또 난리칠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이거 옥에 가둔 거 아니었어? 근데 왜 어디 돌아다니고 있어? 근데 나중에 이 사람들이 로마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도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자기네들의 상황들을 은폐하기 위해서 빨리 그냥 이 성을 떠나 주십시오라고 하는 것도 자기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40절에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고, 어떤 말씀, 어떤 것들이 이해가 되는 거죠? 이제는 루디아의 집이 지금 이 위기의 상황 안에서 모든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럴 때에 구심점이 되는 곳, 다른 말로 뭐죠? 거기서 사람들이, 성도들이 모이고 거기서 예배하는 것이 이미 루디아의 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요 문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죠? 위로하고. 누가 위로하고 있는 거죠? 바울과 실라가 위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옥에서 나온 사람이 <laughs> 감옥에 바깥에서 지금 이런 사람들에게 위로하고 있는 거라고. 안 그러잖아요. 감옥에다 나가면 보통 뭐 하죠? 두부 먹잖아요. 결국 그 사람 그렇게 착하게 살라고 하는 것이지만 잘 갔다 왔다, 수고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맞는데, 오히려 바울과 실라가 이 교인들을 위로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게 진짜 목회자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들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가니라. 이 가니라는 이것들에 대해서 헬라어로 보면 어떻게 되냐면 저희가 가니라라고 돼 있는 거예요. 저희가 가니라고 한다고 하는 것은 뭐가 빠진 거죠? 누가 빠진 거죠? 누가가 빠진 거죠. 왜? 누가가 지금 이걸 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까지는 우리라는 단어를 썼다가 가니라고 하는 단어 안에는 저희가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말은 결국 뭐냐면 누가는 여기 남아가지고 함께 그들을 가리키고 그들을 이끌어가는 것들을 보게 되고 사도행전 20장 5절에 다시 합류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말씀의 내용들인데 결론적으로는 뭘 이야기하고 싶냐면 바울과 실라의 빌립보의 사역들은 어떻게 됐나요? 처음부터 꼬임을 통해서 힘들고 어렵고 고난과 역경을 겪게 되었지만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일들을 통해서 빌립보 교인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의 문제를 미리 막을 수 있는, 바울과 실라가 거기에 있지 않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결론과 결말이 맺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일인 이게 되는 것인데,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하나님은 그 전하는 사람들을 보호하시기 때문에 처음에는 sad ending 같고, 처음에는 고난과 역경이 있는 것 같고, 처음에는 안 좋은 것 같지만 결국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서 좋은 일이 되게 되는 것이고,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개인에게도 큰 영광과 은혜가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들 안에서 고난과 박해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것이 결국 우리에게도 큰 은혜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도 큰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면서, 내가 고난이 온다고 하나님 모른다고 주님의 일 안 하다가 또 영광스러운 일이면 또 내가 하고, 이게 아니라 항상 똑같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님의 일을 할 때에 고난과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기뻐하고 자랑스러워하고, 좋은 일이 생기고 또 좋은 결실을 맺는다 할지라도 기뻐하고 자랑스러운 한결같은 마음이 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행동들과 우리의 수고와 노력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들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